찹찹찹찹찹찹. 난 유패라고 함. 여러분들 튀금으로, 네, 튀금으로 태그하게 합니다.
먹방을 시작합니다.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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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내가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 어떡하지?
얼랑. 알았어.
나 완전 방어형 덱인데.
뚠.
일단 멈출게요.
삼,
역시 큐시 금지야. 빨리 시작해. 제발.
삼. 상대가 쌉니다.
아, 미친 패 망했어.
야, 님 선 안 하기 잘했다.
왜?
패 망했다면서.
아, 그러네. 아니야, 패는 망하지 않았지만 망했어.
아!
아!
왜 그 많은 것 중에 저거임?
아! 하필 섬도이야.
저거 일러스트는 좋던데.
저 섬도 이기는 방법이 뭔 줄 알음? 덱 그냥 마법카드, 덱 뭐인지 마법카드 없을 때까지 계속 뭐냐, 버티기만 하면 됨.
저거요? 어? 유지간 거 뭐임?
응, 꺼져.
어?
<laughs> 나도 인성카드 넣었다. 내가 섬도이나
님 저도 망함.
리방?
엣.
<laughs> 이거 end phase 뭐냐? 그래, 마법카드 펜 없는 거지. 아싸, 막았다. 잘했다. 아, 열풍의 결계상. 바람 속성밖에 못 소환시키는.
아니, 님 턴이면 저게 파괴될 수 있음.
잘 알아두세요. 이건 태그입니다. 제발 섬, 섬.
따단, 딴, 따단.
저건 또 뭐단가?
뭐야 저거? 뭔 덱임?
Lair of Darkness? 어, 잠시만.
와, 어리석 매장 또야.
아, 저거 설마.
어?
아,
자기 둘도 이제 통합 안 하는 거야?
세상에, 저거, 아, 저거 전용 카드 나왔어? 저게 그거 아님? 그 암흑계랑 이제 잘 뭐냐 콤보하기 좋다는 그 덱.
시도르?
섀도우 말고 이름이 뭐였지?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래, 다크 섀도우니까 아마 그걸 거야. 그 뭐냐, 베르제부브였나 뭐였나? 뭐 설마 저거 소환시키는 거야?
해 넣는 건가? 안 됨, 선은 안 됨.
아, 소환 안 돼.
결계상, 결계상.
아, 다행이다. 아, 결계상. 결계상 당신은 대체.
어, 말했잖아요. 님 턴에 오면은 저게 파괴된다니까?
결계상 당신은 대체.
아, 결계상 너무 대단하다.
니, 님이 통고 쓰라고 하면 쓸게요.
응, 응. 나 근데 통고 각을 못 잡겠다, 요즘 덱은. 옛날에는 잘 잡았는데. 요즘 덱은 너무 빨라가지고.
그러면,
저건 분명히 뭔가를 특선시킬 거임.
어.
어.
저 막아요?
아니, 막지 마요.
그럼 저거 링크를 막을까?
응, 링크를 막아야 할 것 같아.
아, 근데 특수한 데는 end phase야.
저 분명히 뭐였지?
지금 하죠, 그냥?
그러죠. 어쩔 수 없다, 이건.
왜냐면 쟤는 삼, 맨 마지막 효과가 이 카드 특수한 턴 end phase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섬도의 시즈콘 하나만 남겼다. 아!
묘지, 아,
아! 아!
아, 야오, 요, 요.
그, 극혐이야. 도깨비 개구리. 개구리 효과 발동.
개굴, 개굴, 개굴이. 노래를 하지 않는
노래를 한다. 아, 노래를 안 한대.
너무나도 들어.
어... 마지개구리 선, 묘지를 보낼까? 아니다, 아니야. 풍력개구리 보내자. 원래 도깨비 개구리 효과를 발동시켜야 하는데 뭐냐, 폐에 뭐냐, 개구리가 더 이상 없는 관계로 부상을 쓴다. 좋아. 엑시즈 소환이다. 나와라, 떡. 떡떡떡.
떡, 떡 무지 아님?
음. 아! 섬도의 시즈코에 땄을걸. 좋아. 죽어라, 섬도이. 좋아, 예측샷이다. 무한포의 예측샷. 에어포스. 엔드. <clears throat>
에,
아, 개깜짝. 풍열 버리고.
풍유를 버리고 풍유, 풍유 외친다.
아, 우라라. 저거 막으면 내가 손해인 관계로 막진 않는다. 근데 저게 한 장이 우라라였던 건 개빡치네. <laughs> 개빡치네.
응?
링크 스파이더스네. 제 효과 뭐였지?
저걸 저런. 한 장 버리고 상대 메인 몬스터 존에 특수는 하나 대상 발동하고 그 몬스터 파괴하고 링크 상태였을 경우 추가로 자신의 덱 한 장 들어와.
어?
어?
탈주했는데?
이겼다.
와, 이겼다. 뭐지? <laughs> 뭐지? 이겼니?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